안녕하세요, 공정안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아니 이 부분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형이 더 잘생겼다고 했어요. 네.
어, 저는 그냥 겸손하게 그렇다고 하겠습니다.
어, 그렇군요.
아.
<laughs> 인, 인정을 하시네요.
마음씨 잘생긴.
너무 들어서 이제 귀찮은 거예요. 그냥
예.
아, 네.
그러려니 하는 것 같아요. 네.
크게 신경 쓰기 싫습니다.
네.
<laughs>
아, 근데 저는 지금까지 다섯 명의 장타자를 봤는데 이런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어, 스윙을 하다 보면 왼팔 위주로, 오른팔 위주로 뭐 이렇게 저는 그런 레슨 많이 들었는데 과연 장타자들은 어떤 손, 어떤 팔 위주로 이렇게 리드를 해서 스윙을 하나요?
네, 어떤 분들은 왼팔을 위주로 쳐야 멀리 간다, 어떤 분들은 오른팔 위주로 쳐야 멀리 간다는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결론적으로는 어차피 골프는 양팔로 치는 거니까 양팔로 치셔야지 가장 멀리 나갑니다.
네. 아, 너무 허무합니다.
아, 전, 아니, 저는 저런 접근법 너무 좋죠.
어려워요. 한 팔도 제대로 못 쓰겠는데 양팔을.
당연하잖아요. 두 손 잡았으니까 두 손 쓰는, 아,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양팔을 자유자재로 아주 잘 쓰고 있는 우리 공정안 선수의 두 번 시도 샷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준비되면 하세요.
네.
삼백사십육 미터.
네, 네, 삼백사십육 미터를 깰 수 있냐? 한번.
와. 형보다 헤드 스피드는 더 빠르신 것 같은데요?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비슷하세요? 정말 겸손하시네요.
네.
네, 그렇죠.
네.
와, 오늘 정말 스크린 찢어지는 날일 것 같은데요.
와.
자, A조의 세 번째 공정안 선수입니다.
와.
공평한 선수의 삼백사십육 점 이 미터.
아, 캐리가 조금 작았어요. 캐리가.
아, 그렇습니다.
아.
삼백이십칠 점 칠사 미터 일 차 시도 결과입니다.
자, 이젠 형을 이기려면 이십 미터를 더 쳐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오,
이번에 약간 덜 맞았어요.
아, 탄도가 좀 낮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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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빗마저도 삼백이네요.
빗마저도 삼백사 미터가 나왔습니다.
삼백 미터.
이렇게 해서 공정안 선수 일 차 점수가 더 높았고요. 자, 정리를 해드리면 삼백사 점, 아니, 아닙니다. 이제 이 차 시도가 삼백사 점 사 미터고요. 삼백이십칠 점 칠사 미터입니다. 자, 정리를 해드리면 앞서 한 공평한 선수가 지금 아직까지는 B조 일 위를 달리고 있는데요. 자, 그래도 뭐 아까 얘기하신 이병호 프로, 프로가 짚어준 대로 빗마저도 삼백 미터 넘는 그 비결, 그 비결 너무 궁금합니다.
아, 네.
네, 오늘 저는 레슨을 준비한 이런 장타 팁은 바람소리라고 키워드를 정했는데요.
네.
음.
이제 바람소리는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라 <laughs> 말 그대로 이렇게 스윙을 할 때 제가 아까 연습 스윙을 했을 때 내는 그런 헤드, 클럽 헤드에서 나는 바람 소리를 이야기합니다.
아니래요, 입소리. 네.
보통 아마추어 골퍼들이 이제 거리를 내려고 할 때 가장 신경 쓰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렇게 어깨 코일링이라든지 과도한 어깨 코일링을 하려고들을 많이 하신, 연습을 하시는데요. 헤드 스피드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거는 이 팔의 감각이 있거든요. 이 팔의 감각을 최대한 바람 소리를 크게 짧게 짧고 큰 바람 소리를 내면 냄으로써 조금 더 헤드 스피드를 늘릴 수가 있는데요. 이제 이 바람 소리가 잘 안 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클럽을 거꾸로 잡으시고 이렇게 연습을 소리를 낼 수 있게 빈스윙을 해주시면서 짧고 큰 바람 소리를 내면 낼수록 헤드 스피드는 빨라지기 때문에 거리는 많이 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네, 아까 이제 말씀하신 것 중에 양팔을 이용을 한다고 하셨어요.
네네.
그 양팔을 어떻게 이용을 하는지 자세하게 좀 알려주세요.
보통 이제 모든 분들이 어깨 위주로 스윙을 많이 하려고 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근데 다리를 모아놓고 그냥 양팔만 왔다 갔다 한다고 생각을 해도 어차피 손은 몸에 붙어 있기 때문에 어깨는 이렇게 오른쪽 왼쪽으로 따라오게끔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조금 팔 위주로 스윙을 많이 해주는 겁니다.
음, 어깨 턴을 신경 쓰지 말고 손을 가지고 그냥 휘두르라는 거죠.
그래서 어깨는 네네. 네, 맞습니다.
어.
아, 좋습니다.
음.
자, 어깨턴을 상관하지 말고 더 편하게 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접근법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공정안 선수의 일 차, 이 차 시도 함께 잘 봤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저희 B조 결과를 정리를 해드리면요. 저희 가장